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하락률 35위. 서울시 영등포구 도림동에 위치한 영등포아트자이 2014년식 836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6억 3,400만 원에서 21년 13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12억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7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4위. 서울시 영등포구 영등포동 7가에 위치한 아크로타워 스퀘어 2017년식 1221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6억 9천만 원에서 21년 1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12억 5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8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3위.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사가에 위치한 한강 1999년식 265세대 전용면적 59.4제곱입니다. 2017년 3억 9,700만 원에서 21년 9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8억 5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2위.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사가에 위치한 문래동사만 2001년식 382세대 전용면적 59.8제곱입니다. 2017년 3억 7,400만 원에서 21년 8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7억 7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1위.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호가에 위치한 문래두산위브 1988년식 383세대 전용면적 65.4제곱입니다. 2017년 2억 6천만 원에서 21년 8억 6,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7억 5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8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2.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육가에 위치한 문래베어스타운 1997년식 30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4억 2천만 원에서 21년 10억 4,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9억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9위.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6가에 위치한 현대6차 1997년식 270세대 전용면적 50.5제곱입니다. 2017년 2억 9,750만 원에서 21년 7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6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8위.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래미안 에스티움 2017년식 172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8억 6천만 원에서 21년 17억 8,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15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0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7위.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경남 1999년식 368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3억 2,500만 원에서 21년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7억 4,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9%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6위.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5가에 위치한 성원 1997년식 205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5억 5,400만 원에서 21년 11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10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5위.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사가에 위치한 당산 삼성 2차 1997년식 392세대 전용면적 59.7제곱입니다. 2017년 3억 1,200만 원에서 21년 10억 6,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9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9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4위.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4만 1997년식 1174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4억 5,950만 원에서 21년 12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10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3위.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에 위치한 신대림 신동아 파밀리의 2013년식 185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4억 1천만 원에서 21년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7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위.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일가에 위치한 한신공영 1996년식 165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3억 8천만 원에서 21년 8억 5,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7억 1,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1위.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사가에 위치한 브라운스톤 당산 2015년식 162세대 전용면적 84제곱입니다. 2017년 6억 3천만 원에서 21년 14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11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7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사가에 위치한 당산현대오차 2000년식 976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2017년 4억 7,200만 원에서 21년 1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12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6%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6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9위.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2가에 위치한 당산대우 1999년식 536세대 전용면적 31.7제곱입니다. 2017년 2억 950만 원에서 21년 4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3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8위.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사가에 위치한 당산현대 3차 1988년식 509세대 전용면적 59.2제곱입니다. 2017년 4억 400만 원에서 21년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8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7위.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래미안 영등포 프레비뉴 2015년식 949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5억 9,500만 원에서 21년 15억 5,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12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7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6위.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3가에 위치한 문래공원한신 1988년식 367세대 전용면적 58.9제곱입니다. 2017년 3억 9,800만 원에서 21년 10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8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5위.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보라매 경남아너스빌 2005년식 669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2017년 5억 원에서 21년 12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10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4위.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삼성래미안 2001년식 1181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4억 3,200만 원에서 21년 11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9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3위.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1가에 위치한 신동아 파밀리에 2008년식 167세대 전용면적 59.4제곱입니다. 2017년 4억 4천만 원에서 21년 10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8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위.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2가에 위치한 남성 1983년식 390세대 전용면적 58.5제곱입니다.
2017년 3억 원에서 21년 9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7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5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1위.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6가에 위치한 현대이차 1987년식 390세대 전용면적 41제곱입니다. 2017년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6억 9,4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5억 5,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0위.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2가에 위치한 양평벽산블루밍 1990년식 417세대 전용면적 59.5제곱입니다. 2017년 3억 1천만 원에서 21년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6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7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9위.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6가에 위치한 동양 2000년식 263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4억 4,500만 원에서 21년 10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8억 5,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8위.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에 위치한 보라매 신동아 파밀리에 2016년식 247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4억 8,800만 원에서 21년 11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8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7위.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에 위치한 현대 3차 1998년식 1162세대 전용면적 140.5제곱입니다. 2017년 5억 8천만 원에서 21년 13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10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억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6위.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에 위치한 우성일 1985년식 435세대 전용면적 52제곱입니다. 2017년 2억 6천만 원에서 21년 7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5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5위. 서울시 영등포구 영등포동에 위치한 영등포 푸르지오 2002년식 2462세대 전용면적 79.7제곱입니다. 2017년 4억 6천만 원에서 21년 13억 5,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10억 4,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4위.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삼성 1984년식 384세대 전용면적 60.4제곱입니다. 2017년 3억 6천만 원에서 21년 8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6억 8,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위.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에 위치한 강별래미안 2002년식 801세대 전용면적 108.1제곱입니다. 2017년 6억 원에서 21년 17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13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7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위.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3가에 위치한 당산한양 1986년식 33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4억 4,500만 원에서 21년 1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2월 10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위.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우성이 1986년식 725세대 전용면적 84.4제곱입니다. 2017년 4억 3천만 원에서 21년 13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1월 7억 2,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